부아 체키체키 브러쉬, 안녕하세요, 도람뿌입니다. 최근 이재명 정부가 진짜 황당한 어처구니 없는 주장을 오지게 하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골 때리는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아시다시피 이재명 정부는 세상에 실컷 예? 호구 협상에 씨바 나라 전부 다 팔아먹고 와놓고 갑자기 그런 적 없다고, 예? 쌀 개방은 미국 오해라고 오해 드립을 시전해버린 것인데요. 진짜 대단합니다. 예? 아니 살다 살다 씨발 국가 간 협상에, 예? 나라의 운명이 걸린 문제를 갖다가 미국이 오해했다 이지랄 하는 건 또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진짜 사람 새끼입니까? 예? 실컷 호구 협상해놓고 씨발 개욕 처먹을까봐 구라를 치고 있는 건지, 아니면은 이재명이 밑에는 씨발 전부 삼류 아마추어 새끼들밖에 없어가지고 일처리를 병신같이 해가지고 지금 미국이 오해를 하고 있다는 건지, 도대체 협상을 씨발 어떻게 했길래 이렇게 서로 말이 달라지고 있는 건데, 예? 아니 분명히 미국은 자동차랑 쌀 개방했다고 트럼프가 직접 SNS에다가 자랑삼아 업로드를 하고 행정명령 서명에, 예? 백악관 대변인까지 나와가지고 발표까지 했는데, 예? 세상에 영어 쓰는 미국 가가지고 영어로 씨발 실컷 사인 다 하고 협상 처하고 와놓고 이제와서 씨발 영어 원어민들한테 너네가 오해했다고 오해 드립을 쳐버리면 그게 씨발 말입니까 똥입니까? 예? 이게 무슨 외국 외노자 새끼가 저보고, 예? 오해했다고 오해 드립 치는 것도 아니고 걔네들이 오해를 한 거겠어요? 아니면은 너네들이 영어를 병신같이 해가지고 네가 오해를 한 거겠습니까? 예? 진짜 사람 새끼입니까 이게? 예? 아니 국가의 존망이 달린 이런 중요한 문제를 갖다가 자신의 무능함만 지금 증명하는 게 되어버리는 건데 진짜 대단합니다. 예? 이런 식으로 씨발 실컷 협상 다 해놓고 트럼프 행정명령 사인까지 했는데 지금 이제 와서 갑자기 또 오해라고 씨발 말 달라지고, 예? 딴소리 해버리면은 트럼프 성격에 빡쳐가지고 이 새끼 사기꾼이라고, 예? 관세 50%에, 예? 브라질 룰라인지 뭔지 그 범죄자 새끼랑 동급 취급을 해버리는 건 아닌지, 이거 진짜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좆됐습니다. 예? 답도 없어요. 예?